만약에 옆볼 필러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 얼굴이 전반적으로 매끄러워졌다 하면은 관자 필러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왜냐면 관자 필러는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오히려 얼굴이 프랭켄슈타인처럼 얼굴이 좀 더 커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시술이라서. 근데 옆볼 필러만 먼저 해봐도 관자까지 좋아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, 생각보다. 관자 필러든 옆볼 필러든 원인 자체가 이 광대가 부각돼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려주기 위해서 필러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광대가 부각돼 보이는 거는 옆볼 필러가 일 번으로 가장 매끄럽게 해줄 수 있는 거라서 옆볼 필러를 해보고 나서도 관자 필러를 해야 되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. 그런 분들은 진짜 옆에서 보든 앞에서 보든 푹 꺼지신 분들이고, 그런 분들은 해도 되는데 만약에 옆볼 필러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 얼굴이 전반적으로 매끄러워졌다 하면은 관자 필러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왜냐면 관자 필러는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오히려 얼굴이 프랭켄슈타인처럼 얼굴이 좀 더 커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시술이라서 관자 필러는 하더라도 굉장히 매우 소량만 하시는 시술이고 소량으로도 만족해 할 수 있는 시술이고, 어떻게 보면 옆볼 필러를 했을 때 필요 없는 시술일 확률도 되게 높은 시술이라고 생각해요. 실제로 옆볼 필러만 하시고 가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. 관자 필러도 하고 싶고 옆볼 필러도 하고 싶어요 하고 오셨는데 관자는 필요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추가해서 들어갑시다 라고 해서 일단 옆볼 필러 먼저 잡고 같이 거울을 봤는데 어? 안 해도 되겠는데요? 라고 해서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무조건 하지 말라가 아니라 옆볼 필러를 하고 나서 그 자리에서 같이 보고 아쉬운 데가 있는지, 관자 필러를 정말 꼭 해야 되는지 필요성을 다시 따져보고 들어가는 게 더 맞지 않냐. 그러니까 불필요한 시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냐. 그거는 저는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상술이라고 생각하고, 그러니까 병원을 잘 가셔야 된다 생각해요. 잘 고르셔야 된다 생각해요. 불필요한 시술은 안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상담을 해주는 병원을 고르셔야 된다 생각을 하고, 어쨌든 간에 요새는 필러 시술을 볼륨을 넣는 걸 선호하는 시대가 이제는 또 좀 지났잖아요. 지금 트렌드 자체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걸 좀 추구하는 트렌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트렌드에 맞춰서 가자면 이물질은 좀 덜 넣고 내가 가지고 있는 범위 내에서 최소한으로만 볼륨을 메꿨을 때 충분히 이뻐 보일 수 있게끔 만드는 병원을 고르셔야 된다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상담이 만약에 너무 이제 좀 상술이 거기에다 가미가 돼서 반드시 세트로 해야 된다, 반드시 세트로 해야 된다는 거는 솔직히 거의 없어요. 시술자도 들어가 봐서 다듬어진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서 필러 추가 여부를 결정해도 되는 부위예요. 그리고 최대한 안 했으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관자놀이 부분에 원래 혈관이 많이 지나가는 부위예요. 그래서 일단 안전상의 이유로라도 최대한 시술을 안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관자놀이 자체는 우리가 이제 핏대 쓴다 하잖아요. 핏대 쓸 때 여기 정맥 딱 쓰잖아요. 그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정맥들이 지나가고 있어요. 혈관들이 많이 지나가고 있는 부위라서 시술할 때도 실제적으로 혈관을 보면서 시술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진짜 장님이 허우적거리듯이 시술을 하는 거거든요. 최대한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. 근데 어쨌든 저는 안전성에 생각해서라도 최대한 안 들어가는 방향을 찾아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, 만약에 근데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면 정말 소량만 시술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데, 그 도와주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옆볼 필러를 먼저 하고 들어가서 그 모습을 봤을 때 관자 필러가 필요한지를 따져주는 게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물론 저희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옆볼 필러 하셔도 관자 필러 해야 될 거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극히 드물어요. 극히 드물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봐줄 수 있는 병원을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끝! <laughs>